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305장 찬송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 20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29페이지 민수기 20장 1절로 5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다같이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아멘. 본문은 출애굽한 지 40년이 지난 시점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그 징계로 38년에 방황하다가 다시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온 그 시점에 관한 말씀입니다. 1절에서 미리암의 죽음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출애굽한 1세대 사람들이 다 죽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데스에서 원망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하시기를 20세 이상 된 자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라 했는데 이 미리암의 죽음은 바로 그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했을 때 20세 이하였거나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입니다. 그런데 백성의 상태는 38년 전과 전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로 다시 돌아왔는데 그곳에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백성들이 모여들었다라고 합니다. 가데스 바네아는 오아시스였습니다. 그곳에 가면 물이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목마름을 참고 도착했는데 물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지금 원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와 비슷한 상황이 출애굽기 17장에 나옵니다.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넌 후에 얼마 안 가서 광야 르비딤에 장막을 쳤는데 그곳에 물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모세와 다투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똑같은 사건이 38년이 지난 후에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본문이 의도한 것은 38년 광야 생활을 한 후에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는 전혀 지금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분명 38년 동안 물이 없는 곳을 다녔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물을 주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데스 바네아에 왔어도 당장 물이 없어서 낙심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릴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지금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서 이들이 한 불평은 그들의 부모 세대들이 했던 불평과 똑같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고 한 이 형제들은 심판으로 죽은 자들을 포함해서 38년 동안 자연사한 모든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일찍 죽었더라면 이런 고생을 자신들이 안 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원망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들의 상황은 애굽과 비교하면 이 광야는 파종할 곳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마실 물도 없다, 이렇게 불평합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이 아니라 애굽에서 부모와 함께 나왔던 20세 이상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38년을 지나는 동안에 이제 장성하여 부모 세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들과 똑같은 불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마치 광야 38년 동안 그들이 배운 것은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밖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어쩌면 원래부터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그들의 체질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백성들을 위해 지금 뒤에 보면 모세를 통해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거나 진멸하시려는 계획이 지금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광야 40년 생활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연단의 시간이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계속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는 것이 광야 생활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훈련이 다 마칠 때쯤에 백성들의 상태는 처음과 전혀 달라진 것이 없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40년 광야 생활은 과연 이 훈련이 실패한 훈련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광야 40년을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던 훈련은 자신들이 얼마나 완악하고 구제불능인 죄인들인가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무리 만나와 메추라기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고 지키고 보호했어도 조금만 힘들면 힘들고 어려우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을 지금 성경은 고발하고 그들은 깨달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백성들이 만약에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면 그것은 그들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심과 은혜 때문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에 고난과 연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훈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것은 나는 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만약에 나는 이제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는 순간 그때는 교만한 상태고 넘어지는 순간입니다. 어떤 인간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의로움을 주장할 수 없고 자랑할 수도 없고 내가 이만큼 고생했으니 이제는 보상받아야 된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항상 넘어질 수밖에 없고 틈만 나면 죄를 짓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지 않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자들이 구원받는 자들이고 그것을 아는 자들이 믿음이 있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되고 기억하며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중요한 이유가 된다는 걸 알고 오늘도 겸손히 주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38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왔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는 전혀 바뀌지 않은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서는 결코 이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의 상태도 그렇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고 겸손히 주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래 베풀어 주셔서 이 혼란한 정국을 빨리 타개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한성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